우리는 누구나 좋은 관상을 가지기를 소원합니다. 좋은 관상을 가지면 좋은 만남으로 좋은 운명이 찾아와 원하는 소원과 꿈을 쉽게 이룰 수 있습니다. 청년 이전의 모습은 부모님이 주신 얼굴이고 청년 이후의 모습은 자신의 본 모습이라 했습니다. 어릴 때는 부모가 준 유전적, 교육적, 환경적 요소가 고스란히 남아있어 자식은 부모의 얼굴이고 뒷모습입니다. 이후 성장 과정에서 환경이나 교육, 그리고 자신의 노력에 의해 성격과 함께 외모와 성향이 변해 비로소 자신의 본 모습 관상이 자리를 잡습니다. 과정에서 안정과 고통, 행복과 불행, 사랑과 증오, 건강과 질병 등의 유무에 따라 형상과 성격이 모습과 행동으로 신상에 영향을 주고 심상에 전해져 실제 모습으로 탄생합니다. 존경하는 에이치케이한국한의원 회원님, 중년 이후가 되면 신상이 좋은 모습으로 변화해 운명을 좋게 끌고 갔으면 좋으련만 업장의 무게에다 질병이 발병하면 삶의 고통이 더해져 관상이 나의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이 경우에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관상이 아무리 좋아도 심상만 못하다는 사실입니다. 자신에게 가장 중요한 심상을 사랑하고 존경하면서 감사하면 노력 여하에 따라 관상을 소원하는 방향으로 이끌 수 있답니다. 나의 심상이 머무는 내면의 거울 속 자아, 자신의 하늘과 부처를 향해 소원을 구합니다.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 바른 생각, 바른 모습, 바른 마음으로 건강한 몸과 심상을 낳아 세상에 도움이 되는 나이기를 소원합니다.